그린치! 무슨 음모를 꾸미는 거죠? 우와, 무슨 일이야? 지진인가? 마시멜로, 얌얌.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봐요. 잘 섞고 반죽하세요. 굴린 뒤 윤곽을 잡고 잘라줘요. 한 개 더 만들게요. 와이어 프레임을 비틀면 몸이 준비됐어요. 글루건으로 패턴을 그리고 진저브레드맨을 장식해요. 보라색 단추. 진저브레드맨이 준비됐어요. 주방장이 좀 더 기다려야 돼요. 진저브레드 쿠키가 곧 준비될 거죠. 만세! 꺼내볼게요. 크리스마스 페이스트리. 내 스틱으로 장식하면 안녕, 진저브레드맨. 엄마, 나 살아있어. 진저브레드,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봐. 진저브레드맨이 춤을 추며 즐거워해요. 안녕, 엄마. 나 이제 독립할 거야. 잘 가, 꼬마 쿠키야. 어떤 걸 참고할까요? 이 광고판이 딱이에요. 배달. 폴리스티렌 폼을 사용하고 프레임을 배치해요. 프레임이 준비됐고 이제 폼종이요. 호일 튜브를 가져와 다리를 고정한 뒤 화면을 연결하세요. 우와, 아늑한 집에서 방송이 나와요. 바비와 켄이 멋진 광고를 만들었어요. 진저브레드맨이 세계를 탐험해요. 이게 뭐야? 오, 아름다운 집이네. 나도 갖고 싶다. 계속 봐야지. 여긴 누가 살지? 행복한 가족이에요. 아늑한 집에 살고 있어요. 진저브레드맨이 집안을 궁금해해요. 거기 누구야? 정말 좋군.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우리가 함께야. 나도 가족과 집이 있으면 좋겠어. 라리루가 시작해볼게요. 진저브레드 집 부품 포장을 뜯고 달걀 흰자 2개, 가루 설탕을 채로 친 뒤 섞어요. 아이싱을 만들고 벽을 붙여줘요. 지붕을 붙이고 핑크 타일. 아름다워요. 사탕을 더 더하고 젤리 테두리, 젤리로 만든 크리스마스 화환, 눈 덮인 잔디밭. 진저브레드 집이 아늑하고 맛있어 보여요. 진저브레드맨이 빵집에 왔어요. 엄마, 집 지을 재료가 필요해요. 집을 짓는다고? 이미 집이 있는데? 어디요? 이거요? 너무 작아서 부족해요. 더 크게 만들자. 제빵사 엄마가 벌처럼 빠르게 일해요. 휴, 이렇게 큰 조각은 구워본 적이 없어. <laughs> 시작하자. 배달. 이쪽으로 더 가까이. 예이! 조립 시작할게. 거의 다 됐어. 이런, 뭔가 잘못됐어. 여보세요? 요정님, 도움이 필요해요. 무엇이 필요하니? 집이 잘 안 됐는데. 마법 없이는 못할 것 같네. 짜잔! 이제 행복하니? 물론이죠. 고마워요. 진저브레드맨이 행복해요. 꿈이 이루어졌어요. 진저브레드맨을 위한 소파를 만들어봐요. 마시멜로를 가져와. 꽃을 꽂고 멋진 프레임을 만들어보세요. 부드러운 등받이와 팔걸이, 스프링클로 장식하면 휴식 취할 시간. 여긴 내 집이야. 나만의 집. 모든 걸 준비해야 돼. 자, TV. 꽃도. 뭔가 부족한데. 여보세요? 아이디어가 있어요. 노움의 작업장은 분주해요. 안녕하세요. 소파 찾는 거 도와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따라와요. 이건 어때요? 다른 건 없어요? 이건요? 독특한 게 있나요? 뭔가 바로 이거야. 쿠키, 마시멜로 가져갈게요.
바이.
진저브레드맨이 소파에서 휴식하고 있어요. 헤헤. 그린치, 무슨 음모를 꾸미는 거죠? 으아, 무슨 일이야? 지진? 그린치가 가장 소중한 걸 움켜잡았죠. 내 소파! 마시멜로, 냠냠. 도망가야 돼. 으아! 코코아 타임. 진저브레드맨? 그래요. 펠트를 고르고 패턴을 잘라요. 작은 드레스를 꿰매고 피팅 시간. 녹색 눈에 맞는 헤어스타일, 구슬을 더하고 마지막 터치, 리본. 진저걸의 룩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식당은 언제나 새로운 손님을 위해 열려 있어요. 자리가 있을까? 바텐더, 우유 주세요. 여기요. 무슨 일이에요? 말해봐요. 그린치가 내 집을 먹었어요. 이런. 조용. 지금 무대에선 진저걸.
Hello.
우와, 정말 대단해. 진저걸은 진짜 스타죠. 누구예요? 이 도시 최고의 가수. 모두가 공연에 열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반드시 만나야 돼. 안토니오, 쪽지 전해줄 수 있어요? 진저걸, 받아요. 팬의 쪽지? 흥미롭네. 누구한테서 온 거야? 이야기는 어떻게 끝날까요? 전선을 준비해요. 올바른 도구를 고르고 와이어 커터 잘라줘요. 고리로 비틀고 거품기를 조립하세요. 흰 점토, 스프링클로 장식하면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꽃다발. 진저브레드맨이 데이트 장소에 왔어요. 멋진 도시 풍경이군. 담요를 꺼내야겠어. 꽃다발도 여기. 진저걸이 헬리콥터를 타고 왔네요. 진저걸 왔구나. 메모 잘 받았어. <laughs> 첫눈에 반한 거죠. 잊을 뻔했다. 이건 널 위한 거야. 너무 맛있어. <laughs> 좀 묻었다. 친절하네. 내 아내가 되어줄래?
Wow!
응, 그럴게. 우와, 이제 결혼식을 준비해볼까요? 라리루, 도움이 필요해? 여기 재료. 고마워, 슈렉. 오븐 베이스를 조립해요. 직선. 측면을 붙이고 밝은 색을 더한 뒤 뚜껑에 글레이즈, 그릴을 넣고 버너를 붙이면 사랑스러운 오븐은 완벽한 선물이죠. 모든 손님들이 왔어요. 웃어요. 가족 사진. 됐어요. 여기 반지네요. 당신을 위한 거야, 자기. 당신을 남편과 아내로 선언합니다. 모두 테이블로. 잠깐만, 선물은? 너희를 위한 거야. 오븐. 만세! 고마워. 자기야, 이리 와. 신혼여행 가자.
황새가 서프라이즈를 가져왔어요.
Thank you.
템플릿을 자르고 작은 상자를 조립해요. 베이킹 믹스로 채워요. 우유도 있죠. 흥미로운 세트네요. 우리 뭐 요리해볼까?
Okay.
베이킹 믹스가 있어. 우유도 레시피를 확인해볼까?
Hmm.
재료는 내가 가져갈게. 섞고 반죽을 베이킹 시트에 올리면 좋아.
Wow.
오븐으로 옮겨보자. 이제 기다리면 돼.
Oh.
완성. 우와, 진저브레드 아기들이 살아났어요. 이제 우리 부모야. 가족을 축하해주세요. 크리스마스를 위한 준비가 거의 됐어요. 호호, 선물 스타킹을 걸고 낮잠 좀 자야지. 우하하하, 크리스마스를 망칠 거야. 선물은 내 거야. 돌려줘, 도둑놈아. 으, 잡히자니. 모피 트림으로 장식해요. 눈송이 2개. 따뜻한 크리스마스 스타킹. 아이들이 벽난로 옆에서 엄마와 있어요. 피곤하니? 곧 잘 시간이야. 선물이 있어. 각자 스타킹을 줄게. 좋은 꿈 꾸렴, 얘들아. 우리도 잘게. 밤이 찾아왔고 산타예요. 호호호, 내 간식인가? 냠냠, 맛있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네. 우와, 산타를 봤어. 우리를 믿을까? 확실히 그럴 거예요.
커피를 가져올 시간. 우유를 더해주고 주인에게 갖다 줘요. 우리 미래의 주인공을 골라볼게요.
Hey. Okay.
머리를 자르고 완전히 이미지를 바꿔줄 거예요. 에어브러쉬를 사용해요. 우와,
Wow.
초록머리. 인조털이 필요해요. 조각조각 자르고 가장자리를 꿰매준 후 복실한 드레스.
Nice.
내일 아침이 그린칠라에게 완벽한 건 아니에요. 또 아침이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그래, 들린다고. 맥스! 맥스가 슬리퍼를 가져와요. 머리에 뭐지? 드라이기가 필요해.
Okay.
강아지가 침대 밑에 숨었어요. 맥스, 좋은 일이 우리 기다릴 거야.
디테일이 정말 많네요. 글루건을 더하고 물감을 집은 후 박스가 변신을 기다려요. 바니쉬로 덮고 가장자리에 루프를 만들어줄게요. 악셀을 더해주고 편안한 핸들까지. 카트가 쇼핑한 물건을 옮기는 걸 도와줄 거예요. 배고프니? 아침으로 뭘 먹어볼까?
Hmm.
비었잖아. 찻장도? 아무것도 없어. 맥스, 카트, 쇼핑 가자.
Uh-huh.
그린칠라와 맥스가 가게로 향해요. 뭐가 필요하지? 이게... 할머니, 이 차 필요하세요?
Yes.
이거요? 저 나쁜 젊은이. 우리가 다 가져가자. 가볼까, 맥스? 매너가 하나도 없네. 우와, 나 라리루 손님이야. 붙임머리. 스타일을 해주고 빻아줄게요. 귀엽네요. 리본으로 꾸미고 천을 준비한 후 패턴을 잘라요. 리본이 필요할 거예요. 짠! 다리 주위를 감싸고 펠트를 가져다 크래프트 가위를 써줘요. 분홍색 아웃핏! 목도리가 룩을 완성하네요. 플라스티신을 반죽하면 신디로우! 아주 착한 소녀예요. 신디는 크리스마스를 좋아해요. 예! 내가 좋아하는 휴일이 다가온다. 편지 쓸 시간이야.
Ooh.
산타 할아버지께 저희 엄마가 일을 진짜 많이 해서 저를 키우셨어요. 엄마를 돕고 싶어요. 그래, 이걸 보내야 돼 이제. 우와, 이 파일 좀 봐. 나 언덕 내려가야지.
Okay.
저기, 죄송해요. 도와드릴까요? 네가 다 망쳤어.
Sorry.
내 산타 편지 어디 갔지? 잃어버렸나? 이런. 산타 편지라니. 이 정도면 충분해.
Goodbye.
편지 봉투네요. 오예, 내 편지 보내야지. 거울 판지를 가져다 칼로 자르고 자르는 선을 만들어요. 레이 모양을 만들고 가운데엔 보석, 비즈로 꾸며줄게요. 별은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상징이죠.
아이들이 눈밭에서 놀아요. 별이 크리스마스 트리 위로 떠오르네요. 그린칠라의 동굴에도 빛이 비쳐요. 이게 뭐야? 못 참겠네.
Ew.
왜 트리 주위로 모여있는 거지? 밖에 추워 죽겠구만. 그치만 걱정할 거 없어. 저들의 축하를 망치면 되니까. 조각을 자르고 준비. 실을 꿰주고 피팅 시간. 털을 다듬고 복실한 버튼까지. 산타의 모자예요. 실을 꿰주고 지팡이 사탕에 꿰어주면 누가 올해 아이들을 축하해줄까요?
Hmm.
크리스마스 좀 끝나야 돼. 당장! 이 노래 짜증나 죽겠어. 그래, 내 계획. 트리 없고 장난감 없고 선물도 없고 크리스마스도 없고. 산타 코스튬이 필요해. 시작해볼까?
Thanks.
짠! 모든 게 준비됐어. 다 내놔.
Uh-huh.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가 뭔지 보여줘야지. 그린칠라가 뭘 꾸미고 있는 걸까요? 스티로폼을 블록으로 나눠주고 빛나는 종이를 가져다 서프라이즈를 포장해요. 끈으로 감싸고 위에는 리본을, 큐빅까지. 아이들을 위한 선물이 준비됐어요. 선물을 안에 두면 휴일 분위기. 눈 내리는 오후예요. 발자국이 들리나요? 그린칠라가 몰래 오고 있어요.
Ouch!
편안하게 입구를 좀 만들면 안 되나? 그래, 여기 선물들. 이리 와, 가방으로.
Uh-huh.
우와, 산타. 어, 안녕? 아가. 산타가 급하게 이게 좀 필요해서. 내가 크리스마스를 훔쳤다. 아이들이 선물을 받진 못했지만 노래를 부르기 위해 모여요. 클레이 조각을 가져다 공을 굴리고 납작하게 해줘요. 뼈를 잘라내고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해준 후 템플릿을 준비해줄게요. 간식을 감싸주고 위에는 뼈를. 귀여운 동물들을 위한 선물이에요. 그린칠라의 심장이 녹기 시작해요. 크리스마스 정신이 그녀에게도 닿은 걸까요? 똑똑.
Hey.
누구세요? 나도 껴도 될까?
Yes! Well, hello there. Hey.
안녕, 아가. 앉아.
Thanks.
예, 선물이 돌아왔다. 친구, 이거 네 거야.
그린칠라가 크리스마스를 새 친구와 함께 축하해요. 펠트를 가져다 템플릿을 두고 실이 필요해요. 양말을 하트로 꾸며주고 털을 다듬은 후 약간의 나뭇잎 안에 사탕도 넣고 진저브레드맨 1인 잡고 있어. 서프라이즈는 절대 끝나지 않죠. 이번 크리스마스는 특별해졌어요. 우리 다 같이 있으니까 좋다. 똑똑. 누구지? 그린치야. 나도 껴도 될까?
어?
물론이지. 들어와. 재밌게 놀자. 자기, 나 너무 행복해. 널 위한 서프라이즈가 있어. 특별한 선물. 나랑 결혼해줄래? 우와. 물론이지. 내 사랑. 축하할 일이 두 배네요.
아이들이 정말 많네요. 초록색을 칠하고 무슨 색이죠? 빨간색. 약간 반죽한 후 담요에 작은 얼굴을 더 줘요. 그린치 아가들이네요. 누가 이 엄청난 선물을 기다리는 거죠? 그린첼라가 병원에서 쉬고 있어요. 코코아와 간식. 축하해, 자기. 우리 이제 부모가 됐어. 모두 왔네? 우리 아이들 좀 봐. 이게 우리 아이들이라니. 내 귀요미들 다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우리 장난이 거의 먹혔어. 지금 나한테 장난친 거야? 스마일, 가족 사진 시간. 행복한 가족이 집에 가요. 킨더조이를 초록색으로 칠하고 오래된 트롤리가 유모차를 위해 유용할 거예요. 나뭇가지로 장식해줘요. 크리스마스 화환처럼요. 폼종이 디테일을 준비하고 바이저를 만들어요. 이 막대 좀 봐요. 색칠해준 후 이 쌍둥이 유모차가 높은 눈더미도 뚫을 수 있어요. 크리스마스를 위한 준비가 한창이에요. 그린첼라도 그녀의 아이와 함께 산책을 하러 왔네요. 안녕, 아가. 신선한 공기는 아이들에게 좋아.
Ah.
미안. 내가 놀려켰나 보네. 이 특이한 애들 좀 봐. 모두가 장난감을 좋아하죠. 유모차가 더 아름다워질 거예요. 그린치, 아이들이 우리 위해서 만든 것 좀 봐. 우와, 진짜 크리스마스 같네. 플라스틱 병을 사용해서 테이블 위에 몰드를 줄 세우고 빨대로 연결해줘요. 스프링을 더한 후 귀여운 작은 동물까지 와이어 연결하고 빈병 몇 개면 준비 끝! 이 우유 기계가 아이들을 위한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내요. 가족이 TV를 보네요. 우리 아이들이 배고픈가 보네. 엄마가 너를 위해 저녁을 만들어줄게. 이런, 재료가 다 떨어졌잖아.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어. 재료를 특별한 장치에 넣고 켜기. 우와, 되는 것 같네요. 이 기계가 새로운 배치를 준비했어.
Thank you.
맛있게 먹어, 꼬마들. 아이들이 배부르고 행복해요. 행복한 하루네요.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새로운 역할이 생겼어. 눈을 그리고 높은 포니테일. 이 니트가 추운 저녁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거예요. 여기 오빠네요. 아이들이 자랐어요. 부모들이 지루할 날이 없겠어요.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놀고 있어요. 얘들아, 너희 크리스마스 이야기 아니?
Hmm?
하지만 그들은 장난을 치고 싶어 하죠. 선생님이 한눈을 파는 동안 장난꾸러기들이 장난감 바구니를 훔쳐요. 그리고 선물이 사라졌죠. 와, 무슨 일이지? 간식들, 크리스마스 트리, 아무것도 없어. 아이들이 이제 행복해요. 그래 그래, 우리 꼬마 장난꾸러기들을 찾은 것 같네. 이런, 죄송해요. 다신 안 그럴게요. 짓궂은 사람들도 휴일 이후엔 나아질 수 있어요. Light clay layer를 펴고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을 잡은 후 달콤한 사탕, 스틱을 더하고 맛있는 쿠키와 간식이 벌써 먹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린치가 요리를 시작하네요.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간식을 줘야겠어. 이거 소금. 모든 게 레시피를 따라야지. 이건 좀 캐러멜 같아야 하는데.
이런, 뭔가 잘못됐어. 속상해하지 마, 아빠. 우리가 다 할게. 그들이 훨씬 더 잘하네요. 테이블이 맛있는 걸로 가득 찼어요. 잘했어. 너희 없었으면 나 어떡하니? 이제 다 먹어보자. 맛있다. 음료병을 열고 종이에 감싼 후 플레이트를 준비해요. 위에 음식을 담아줄게요. 이 기적 같은 장치가 큐빅으로 장식되어 있어요. 똑똑한 피터가 여러분의 반려동물을 절대 배고프게 두지 않을 거예요. 아빠가 널 위해 산 것 좀 봐. 리본 풀자. 강아지네. 이게 다가 아니야. 강아지를 위한 자동 배식기도 준비했지. 아이들이 그들의 강아지를 간식과 함께 훈련시켜요. 앉아. 잘했어. 보라. 똑똑한 강아지네요. 아이들이 이제 친구가 됐고 그들의 아빤 좀 쉬어요. 몇 개의 조각으로 벽난로를 만들고 은색 라이닝으로 꾸며줘요. 크리스마스 tinsel이 빛나네요. 나무 더미가 근처에 있고 데콜 더해줘요. 캔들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만들어줄 거예요. 얘들아, 기억해. 집에 사슴은 안 된다. 산타 모자랑 트리도. 난 지쳤어. 아이들이 그들의 장난을 또 시작해요. 아빠가 잠에 들자마자 그들이 방을 꾸미기 시작하죠. 아빠를 위한 모자야. 히히. 무슨 일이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멋지다. 크리스마스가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네. 사슴뿔이 와이어로 만들어지고 빨간 펠트를 원뿔 모양으로 꼬은 후 털과 폼폼으로 장식해요. 테이블 스탠드를 만들고 헬멧을 붙여주면 이제 아름다운 hairpiece네요. 심지어 패션 전문가도 이 액세서리를 부러워하죠. 그린치가 빈손으로 집에 오지 않을 거예요. 이게 뭐지? 뿔이야? 없애야겠어. 강아지가 다른 옵션을 보여주기로 하네요. 아니, 이 크리스마스 모자도 별론데. 커피 갖다 줄래?
우와, 이건 커피가 아니잖아. 장난꾸러기야. 강아지가 이번엔 잘했어요. 그린치가 따뜻한 음료를 즐기고 강아지가 드디어 입을 뭔가를 찾았어요. 폼종이를 자르고 몸을 꼰 후 노끈으로 감싸고 윗부분을 구부려요. 그린치의 머리처럼요. 스탠드를 만들고 우리의 크리스마스 트리를 가랜드와 종으로 꾸며줄게요. 휴일 분위기가 분명 그린치의 마음을 녹이겠네요. 성가대가 광장에 모였어요. 모두가 크리스마스 노래를 부르죠. 이런, 그린치가 뭔가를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해요. 하하, 크리스마스를 한동안 즐기기 싫어질걸? 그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훔치기로 한 걸까요? 내 등은 준비됐어. 너흰 트리한테 작별 인사해. 이제 내 솔로. 내가 무슨 짓을. 우리 와이프는 크리스마스를 정말 사랑하는데 특별한 하루를 망쳐선 안 돼. 트리를 시티로 가져다 둬야겠다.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의 나쁜 그린치도 휴일 분위기를 즐기네요.